우리 성도님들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40장 27절에서 31절 여호와를 앙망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상고합니다. 27절에서 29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27절에서 29절 같이 봉독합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멘. 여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있을 때 하나님 원망하기를 여호와의 우리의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고 우리의 송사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다 하며 하나님이 왜 우리를 돕지 않으십니까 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원망한 것은 자신들이 정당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교독문에도 나온 내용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열심히 드렸고 제물을 하나님께 많이 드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이스라엘이 드리는 제사, 제물 하나님이 싫어하시면서 내가 짐승이나 돈이 없어 너희에게 드리라 했더냐. 모든 것이 내 것인데 너희들 마음이 나에게서 떠나 있다 하시면서 그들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이것을 알지 못하고, 아니 우리가 제사를 열심히 드렸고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는데 하나님 왜 우리를 도와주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망하는 것을 왜 보고만 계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않으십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사야 59장 1절에서 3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59장 1절에서 3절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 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아멘. 여호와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하심이 아니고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은 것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의 죄악이라고 말씀해 주신 겁니다. 즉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이 저들을 향해 응답하지 않으신 것은 하나님이 안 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떠나 있었기 때문에, 본인들이 먼저 하나님을 외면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받을 수 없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우리 성도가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나는 잘했는데 왜 나를 이렇게 놔두십니까? 왜 어려운 일을 당하게 하십니까? 왜 하나님의 은혜를 주지 않으십니까? 하고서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 주기를 원하고 계시고 은혜를 예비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그 은혜를 쏟아부어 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임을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듣지 못해서가 아닙니다. 보지 못해서가 아니고 알지 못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우리의 죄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도 받지 않을 뿐이고 우리가 스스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을 수가 없음을 오늘 우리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신승교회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먼저 나 자신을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 그 뒤에 말씀해 주십니다. 첫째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심을 28절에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십니다. 그 말은 해 아래 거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만드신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처음과 끝이 되시고 난 날이 없고 태어난 날이 없으시고 또 죽을 날이 없으신 영원히 살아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드셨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장하십니다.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이 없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이 왜 이렇게 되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사람이 떠나서 죄로 치우치기 때문에 서로 싸우고 죽이고 망해가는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오늘 우리 깨달아야 됩니다. 또 두 번째로는 피곤하지 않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피곤하지 않으시고 곤비하지 않으십니다. 이 말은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고 쇠하지 아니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사람은 육신이 늙어가기 때문에 피곤합니다. 곤비하고 연약해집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절대로 변하지 않으십니다. 약해지지 않으시고 능력으로 항상 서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명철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지혜와 모든 지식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혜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 자신이 지혜가 되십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지혜가 충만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십니다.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고 계시고 우리의 마음 중심 모든 것을 다 보고 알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명철이 한이 없으신 분임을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야지만 우리가 지혜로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는 우리 하나님은 명철이 한이 없으시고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능력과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십니다. 모든 능력과 힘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있는 생명이시기 때문에 생명은 그 속에 능력과 힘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은 우리의 힘을 빼앗아 갑니다. 돈을 얻기 위해선 힘을 써서 일해야 됩니다. 세상의 것을 얻기 위해선 내 생각, 근심, 걱정을 해야 되고, 내가 세상의 것을 얻으려면 내 육신과 마음이 점점 닳아 없어지게 되고 쇠약해지게 되고 내 힘과 능력을 써야지만 세상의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반대입니다. 하나님께 붙들리면 더 힘을 주십니다. 더 능력을 주십니다. 주의 일을 하면 우리 영이 더 살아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붙들려고 할수록 우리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것은 언젠가는 소멸하고 약해지지만 우리 하나님은 영원히 능력으로 서 계시는 분이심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 하나님을 붙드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려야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하루하루 사시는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30절에서 31절에 여호와를 앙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30절에서 31절 같이 봉독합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 소년은 유년기에서 청년기 사이로 청소년을 말합니다. 이 청소년은 혈기가 가장 왕성하고 에너지가 가장 넘치는 나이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은 보면 겨울에도 반바지를 입고 다닙니다. 추워 죽을 것 같은데 반바지를 입고도 안 춥다고 합니다. 그냥 우리 아이들은, 이 청소년들은 힘이 막 넘쳐나서 그걸 풀어야 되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나이들입니다. 그렇지만 이 청소년들도 결국에는 힘을 쓰면 곤비하며 또 넘어지고 피곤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소년은 오늘날 이 세상에 절정을 이룬 것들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절정을 이루고 가장 강해진 것들, 이것들도 결국에는 피곤하며 곤비하여 쓰러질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이 세상에 있는 것들, 문화가 절정을 이뤄도 그 문화는 언젠가는 무너지게 됩니다. 과학과 지식이 발달해도 이 모든 것도 무너지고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권세가 아무리 높아 절정을 이뤄도 모든 권세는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은 아무리 절정을 이루고 강해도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장정이라 되어 있는데 이 장정은 히브리어로 보면 선발된 자라는 뜻입니다. 즉 지식이 많고 또 경험이 많고 실력이 좋은 자들을 선발한 것이 장정입니다. 이러한 자들도 실력과 기술, 경험이 많지만 결국에는 넘어지고 쓰러진다는 것입니다. 즉, 이 세상 사람의 것은 아무리 실력을 쌓고 경험을 쌓고 숙련되게 많이 노력해도 세상의 모든 것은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고 왜곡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사람이 수고하는 것은 무너집니다. 변하게 되어 있고 서로에게 혹 해를 끼칠 때가 있고 이 세상의 것은 아무리 숙련이 되고 기술이 좋아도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 앙망하다라는 단어는 기다리다, 바라보다, 꼬아서 묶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믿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고 하나님이 이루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로 믿고 기다리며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묶어야 됩니다. 꼬아서 묶다라는 것은 우리 새끼줄을 만들 때 짚을 막 꼬아서 만들면 그 연약한 짚이 아주 단단한 새끼줄이 됩니다. 그래서 끊어지지 않고 잘 붙들어 맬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꼬아 묶으라는 뜻입니다. 앙망하는 자는 우리 믿음이 연약해질 때가 있는데 그때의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 말씀으로 내 마음을 하나님께 묶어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믿음을 고백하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 마음을 묶으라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는 여호와를 앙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시고 하나님이 하실 것을 바라보며 믿으시고 하나님께로 마음을 묶으시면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우리 신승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있는 힘이 새로워진다는 뜻입니다. 내가 무언가 새 능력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 힘이 새로워져서 하나님으로 인해 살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라고 했고 다른 박질에도 곤비하지 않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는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 독수리는 제가 예전에 군대에서 군 생활을 할 때 산 높은 곳에 가서 매복을 한 적이 있습니다.
군인 2명과 함께 저까지 3명이 이제 산 기슭에 이렇게 매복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 헬멧이나 옷에 풀 같은 거를 나뭇잎을 다 끼워서 위장을 하고 이제 총을 들고 숨어서 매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위에 비행기 하나가 아주 가까이 한 머리에서 1, 2m 정도 안 떨어지게 슉 하고 가는데 보니까 독수리입니다. 독수리가 3명이 이렇게 일렬로 매복하고 있었는데 3명보다 더 넓은 날개를 쫙 펼치고, 저도 이러니까 독수리 같네요. 이게 독수리가 쭉 날아가면서 저희 사람이 있는지를 모르고 바로 위로 슉 하고 가는데 정말 웬만해선 겁을 안 먹는데 무서웠습니다. 독수리가 진짜 탁 잡아서 날아가면은 잡혀갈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큰 독수리가 쑥 가는데, 독수리가 지나가면서 이 바람이 싹 하고 가는데 정말 멋있으면서도 무서웠습니다. 이 독수리는 새끼 때에는 날지를 못합니다. 자라나지 못했고 털이 자라지 않고 힘이 없고 기술이 없기 때문에 이 새끼 독수리는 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점점 자라면서 깃털이 자라납니다. 이 하늘을 날 수 있는 깃털이 만들어지고 날개짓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이제 부모를 통해 또 경험을 통해 나는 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독수리가 잘 커서 날아갈 때에는 펄럭펄럭 하면서 날개를 쭉 펴고 하늘을 쭉 날아갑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어 독수리와 같이 날아가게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 독수리가 올라가는 것은 뭐 때문인지 아십니까? 독수리가 하늘로 쭉 올라가는 것은 뭐 때문이냐? 독수리의 힘이 아닙니다. 독수리가 본인 스스로 힘으로는 아무리 날개짓을 해도 금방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독수리가 높이 멀리 날아갈 수 있는 이유는 기류 때문입니다. 공기에 기류가 생겨서 날개를 펄럭펄럭일 때 기류가 만들어지고 그 공기의 기류가 독수리의 날개와 몸을 받쳐주기 때문에 독수리는 날아갈 수 있는 겁니다. 만약 공기가 없고 기류가 없다면 독수리가 아무리 날개짓을 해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원리가 비행기의 원리와 같습니다.
이처럼 독수리는 자기 힘 때문에 나는 것이 아니라 독수리는 이 기류를 어떻게 탈지를 배웠기 때문에 기류를 이용하여 그 기류를 힘입어 독수리가 날아갈 수 있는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우리 성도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새 힘을 얻는다는 것은 내가 능력이 생기고 내가 강해져서 새 힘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게 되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심을 믿을 때 내가 새 힘을 내어 일어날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이 세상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공부를 잘해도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나타나고 힘이 세도 나보다 힘센 사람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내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나보다 힘이 세고 나보다 능력이 있으시고 이 세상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계심을 믿을 때에 내가 새 힘을 내어 믿음으로 다름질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 성도의 힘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뭘 가져서 힘을 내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을 때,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는 가진 것이 없어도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처럼 믿음으로 일어서서 다름질하고 올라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내가 가진 것은 언젠가는 사라집니다. 내가 가진 것은 언젠가는 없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할 때 나에게 능력 주시고 필요할 때마다 때를 따라 은혜를 주실 때 내가 살 수 있는 것을 깨달으면 마치 독수리가 기류를 타고 날아가면 기류가 독수리를 받쳐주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줄을 깨닫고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받쳐주어서 하나님으로 인해 힘을 얻어 피곤하지 않고 지치지 않도록 길을 인도해 주실 것을 오늘 우리가 믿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힘은 언젠간 사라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앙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며 바라보실 때 하나님이 날마다 끊이지 않게 힘을 부어주시고 능력을 부어주시면 환경과는 상관없이 믿음으로 일어서서 다름질하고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일어나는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육으로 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적으로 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적으로 살면 돈이 많이 있을 때는 담대해집니다. 하지만 돈이 없으면 자존심이 약해지고 비굴해질 수밖에 없고, 세상적으로 사는 사람은 세상적으로 잘 되면 마음이 좋아지고 세상적으로 안 되면 마음이 약해집니다. 하지만 여호와를 앙망하는 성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하나님 은혜로 우리를 받쳐주고 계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을 기다리게 되고 하나님께로 마음을 묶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힘과 새 은혜를 날마다 부어주셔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살도록 주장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새 힘을 받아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심령이 항상 살아있고 심령의 기쁨을 누리면서 지금 이거 잘 안 돼도 하나님이 계시는데 뭐 괜찮지 않겠냐, 하나님이 도와주시겠지, 하나님이 유익되게 해주시겠지, 하나님만 믿습니다 하고 믿음으로 일어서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처럼 일어나는 심령들이 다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세상을 바라보며 자꾸 낙심하지 마시고 세상을 바라보며 넘어지지 마시고 이제는 여호와를 앙망하여 독수리와 같이 날아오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믿고 여호와를 앙망하면서 믿음으로 잘 일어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